안녕하세요. 고래일지 고프로입니다. 영상 녹화하는 지금 시간은요, 3월 12일 수요일이고요. 오전 11시 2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는 다행히도요, 이 비트가 5%가량 회복을 해준 모습인데요. 자, 이런 기회 시장에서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유할게요. 자, 위쪽부터 보시면요, 이 바운스 토큰, 아카시 네트워크, 크레딧코인, 솔레이어, XRP, 크로노스 등등 최근 시장이 하락한 이후에 저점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코인들 전부 다 이렇게 좀 수익 잘 나고 있죠. 자, 특히 이 바운스 토큰 어제 보여드렸을 당시에는요, 80% 정도 수익률이었는데 단 하루 만에 70% 추가 폭등이 이어지면서 현재 무려 140% 가까운 수익 기록 중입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도 바로 당일 상승 빠르게 나와주었죠. 자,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자, 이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편하게 입장 가능하고요. 자, 당연히 100% 무료입니다. 자, 오늘도 당장 이 급등 앞둔 코인들 빠르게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함께 수익 이어가실 분들 편하게 들어와 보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이 강력한 상승을 앞둔 코인은요, 바로 XRP입니다. 자, 영상에서는 매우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요. 드디어 대폭등 상승 시그널 확실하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시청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봉 차트로 보시면 제가 미리 가로줄 3개 좀 그어드렸죠. 자, 쉽게 말해서 각각의 지지 또는 이렇게 좀 저항대로 작용을 해주는 이런 구간들입니다. 자, 우선 맨 아래쪽에 지지대는요, 작년 11월부터 시작된 폭등 이후에 현재까지 수차례 지지를 조금 안정적으로 받아주던 구간이었고요. 자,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말이죠. 그죠? 자, 그만큼 지금 이 2950원 부근의 매물대는요, 굉장히 강력한 지지대의 역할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어떤 거를 조금 강조를 드렸는지 다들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. 자, 현재 XRP 가격이 어디 위치해 있죠? 자, 하단 지지대 터치 이후에 이제 막 반등이 시작 중인 모습입니다. 자, 반등이 나와야 할 구간에서 정확하게 이전 데이터처럼 지난 차트처럼 움직여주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당연히 이 중간 매물대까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엄청난 기회의 타점인 거고요. 자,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요, 자, 중간 매물대까지 거의 20%에 달하는 엄청난 수익을 정말 가볍게 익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중간 매물대 도달을 하게 되면 서둘러서 분할 매도하셔야죠. 50% 정도 물량은 매도를 해서 조금 수익 실현을 하고, 자, 그 다음 이 구간까지 돌파를 해주게 되면, 자, 그 위쪽 매물대입니다. 제일 위쪽 거의 35% 이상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 자, 만약 이 중간 매물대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하락이 나왔다. 자, 그러면서 아래쪽 지지대를 터치를 했다. 자, 그럴 경우에는 남은 물량을 본전 가격에 정리를 하더라도 이미 한번 20% 익절한 거 있죠. 50% 물량. 자, 그래서 이득인 겁니다. 자, 그만큼 현재 지금 이 XRP의 자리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엄청난 기회 매수타점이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딱 핵심이 되는 주요 상승 근거들만 찾아서 적극적으로 시작을 되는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. 자, 저 혼자 수익 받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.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이러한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. 자, 물론 여러분들도요, 이 정보방 타점 잘 따라오셔도 지금 보신 이런 수익들이 있죠, 100% 똑같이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아시죠? 자, 정보방은요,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%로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요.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차근차근 수익 저랑 함께 쌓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 XRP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